아들이 시댁 식구 모임에 간 날 그 기억이 되살아났어요. 오늘 아침 가슴이 쿵쾅거리는 것 같아요. 나는 거울 앞에서 더듬거리며 손이 너무 떨려서 파운데이션을 세 번이나 덧발라야 했다. 오늘 처음 입어본 우아한 투피스 드레스는 나를 낯선 사람처럼 느끼게 했다. 하지만 나는 오늘이 내 아들의 행복한 날이니 모든 것이 완벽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아들은 내 어깨를 살며시 잡으며 엄마, 너무 예뻐요 라고 속삭였다. 하지만 그 말은 내 안에서 솟구쳐 오르던 불안감을 가라앉히는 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마치 먼 기억이 깨어난 것 같았다. 문을 나서면서 내 시선은 과거로 돌아갔다. 삼십 년 전 나도 거울 앞에 서서 아름다운 화장을 했지만 남편을 위해서가 아니었다. 그 해에 저는 이십칠 세였고 건설회사의 젊은 관리자였습니다. 나의 남편은 야심찬 사람이어서 항상 일로 바쁘다. 가족과 함께 식사하는 일도 드물고 인사도 점점 사라져버립니다. 나는 외로웠고 어느 날 청계천 근처의 작은 식당에서 그를 만났습니다. 따뜻한 눈빛과 부드러운 미소를 지닌 남자였습니다. 우리가 처음 커피 한 잔을 마시며 대화를 나눴을 때 저는 제 인생이 바뀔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수요일 오후 회의는 간단한 대화로 시작되었지만 그러다가 어떻게 된 일인지 손이 마주치고 눈이 마주쳤습니다. 며칠 동안 차가웠던 내 심장은 갑자기 처음으로 사랑에 빠진 스무 살 소녀처럼 강하게 뛰었습니다. 내가 틀렸다는 걸 알지만 여러분 앞에 설 때마다 모든 게 말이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울컥거리는 눈물을 숨기려고 애쓰는 동안 그는 내 머리카락에서 빗방울을 닦아주었다. 청계천을 따라 걷는 모든 걸음, 남산 전망대에서 보내는 비오는 밤, 이 모든 것이 멈출 수 없는 영화와 같습니다. 오늘 아들이 결혼 생활을 준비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저는 이런 의문을 품지 않을 수 없습니다. 행복이란 정말 올바른 선택을 하는 데서 오는 걸까? 아니면 우리는 감히 마주할 수 없는 상처와 기억. 오늘은 비가 옵니다. 아들이 일찍 집에 오라고 했어요. 하지만 비가 내 마음을 무겁게 하는 유일한 것은 아닙니다. 지하철이 각 역을 지날 때마다 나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그의 말을 떠올렸다.
그는 언제나 온화하고 따뜻했으며 우리가 헤어질 때마다 그의 단순한 말이 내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 감정은 뒤섞였습니다. 기쁨, 죄책감, 후회. 이 모든 것이 뒤섞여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팔월 어느 날, 나는 욕실에 서서 손이 떨리는 가운데 임신 테스트를 들고 있었습니다. 두 개의 붉은 선이 선명하게 나타나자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이런 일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나는 계산해 보았는데 그날은 당신뿐이었거든. 하지만 말할 수는 없어요. 나는 침묵을 선택한다. 그가 미국으로 이사한다는 발표를 듣자 그의 눈은 설렘으로 빛났다. 가슴이 아팠지만 나는 여전히 미소를 지으며 그를 축하하는 척했다. 나는 그가 공항에서 사라지는 것을 지켜보며 눈물을 참았다. 이 비밀이 영원히 나와 함께할 거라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몇 주 후에 나는 남편에게 내가 임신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기쁘게 나를 꼭 껴안았지만 이 행복이 거짓이라는 토대 위에 세워졌다는 걸 몰랐어요. 그 아이는 그의 아이지만 당신의 아이는 아닙니다. 시간은 흐른다. 무려 삼십 년이에요. 제 아들은 자라서 결혼을 앞두고 있었고 저는 어머니, 아내, 그리고 공유할 수 없는 비밀을 지닌 여자로서의 역할을 다했습니다. 오늘은 두 가문이 만나는 날입니다. 레스토랑에 들어가자마자 나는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바로 그 목소리였습니다. 삼십 년이 지났지만 결코 잊을 수 없습니다. 그는 바로 내 앞에 있었습니다. 마치 운명이 그를 놀리고 싶어하는 듯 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도 나를 알아보았다. 그 순간 추억이 바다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식당에서는 시원한 에어컨이 틀어져 있었는데도 이매는 차가운 땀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그가 내 맞은편에 앉아 있는 것을 보자 내 심장은 점점 더 빨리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목에 두른 넥타이는 마치 그가 불편하게 잡고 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조정되었다. 아버지, 어머니, 우리를 결혼시켜 주세요.
아들의 목소리가 자신감에 가득 차서 울려 퍼지더니 옆에 앉아있는 수빈이라는 여자아이와 악수를 나누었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내 심장이 멈췄습니다. 그 순간 그의 달콤한 눈빛이 마치 삼십 년 전으로 돌아간 듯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 시절이 아직도 내 가슴 속에 가득합니다. 그날 내 맞은편에 앉은 사람이 정말 귀여웠지만 나는 그 자리를 떠나야만 했다. 그는 미국으로 출장을 갔고 그날 밤 우리는 익숙한 커피숍에서 만났습니다. 그는 기쁘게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미국 지사로 이동합니다. 이번에는 공식적이에요. 그는 그렇게 말하면서도 내 마음속에 끔찍한 경고가 담겨 있다는 사실을 몰랐다. 두 줄이 나온 임신 테스트 결과를 보고 저는 깊은 후회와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축하해요. 나는 이를 악물고 말했다. 모든 것이 잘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후회하며 헤어졌습니다. 남편은 떠났고 다음 날 나는 고통을 삼키고 남편 앞에 서서 저는 임신했어요 라고 말해야 했습니다. 그는 기쁨에 넘쳐 나를 꼭 껴안았다. 아마도 그 가족의 모습은 행복했을지 몰라도 깊은 마음속으로는 깊은 고통의 나날들이었을 것입니다. 삼십 년이 흐르면서 그 어두운 기억은 희미해진 듯합니다. 지금도 그 식당에서 그를 볼 때마다 나는 끔찍한 생각을 하게 된다. 준석이 아들은 당신 아들이에요. 그 말은 그의 입술에서 흘러나왔다. 그 삼십 년 동안 나는 지나가는 눈에 소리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오늘 커피숍에서의 진실은 씁쓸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가 말했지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손에 들고 있던 컵을 내려놓으며 쨍그랑 소리를 냈다. 죄송합니다. 밖에서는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잊을 수 없네요. 알아요. 준석이는 이상할 정도로 그와 닮았다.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당신의 눈빛, 몸짓, 모든 표정이 마치 과거를 떠올리게 하는 것 같았어요.
갑작스러운 진실의 무게로 내 다리는 풀렸다. 일어서려고 했지만 온몸이 지탱할 힘을 잃은 것 같았고 균형을 유지하려면 테이블에 기대야 했습니다. 이건 사실일 수 없어. 안 돼요. 나는 그것을 부인하려고 중얼거렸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준석이의 눈빛, 그 소년의 모습, 모든 게 삼십 년 전 그 소년과 똑같았어요. 가슴이 죄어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 아들과 그의 딸은 결혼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날 밤 나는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거실 소파는 죄스러운 눈물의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여보, 왜 혼자 여기 앉아 있어요? 추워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남편의 목소리가 침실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그 목소리는 여전히 불안하면서도 따뜻했습니다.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삼십 년간 거짓말을 했는데 어떻게 그를 마주할 수 있을까? 나는 오래된 앨범을 펼쳤다. 준석이의 어린 시절 사진을 보면 가슴이 아프다. 첫 번째 생일, 통통한 뺨, 밝은 미소. 유치원 소풍 때 남편이 준석이를 어깨에 업고 있는 사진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운동회 때 승리 후 아들을 꼭 껴안았던 적도 있었습니다. 모든 사진이 내 마음을 자르는 칼과 같습니다. 나는 그를 올림픽 공원에서 만났다. 가을 날씨는 춥고 밝은 붉은 단풍잎이 바람에 떨어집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아무 말도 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다음 주 결혼식에 갈 수 없을 것 같아요. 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그러면 우리는 진실을 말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아이들이 우리의 죄로 인해 고통받도록 내버려 둘 수 없습니다. 나는 고개를 숙이고 대답하지 않았다. 이 진실을 내 남편과 가족에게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삼십 년간의 가짜 행복은 눈 깜짝할 새에 무너져 버릴 것이다. 단풍잎이 바람에 휘날리며 비난하듯 내 발 앞에 떨어졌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차가운 공기를 가, 가족의 비극 온 몸이 무서운 생각으로 가득 찼습니다. 우리 가족이 무너지고 있는 건 아닐까요? 나는 떨었지만 이제는 너무 늦었습니다. 내 말은 그저 공허한 메아리일 뿐이었고 조용한 공허함 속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우리는 마치 동시에 비겁한 탈출 경로를 선택한 사람들처럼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알겠습니다. 더 이상 바꿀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행복하다고 스스로를 위로하지만 깊은 곳에서는 이게 모든 사람을 위한 자기기만이라는 걸 알고 있다. 우리 가족은 깨지고 모든 미래는 파괴될 것입니다. 그러니 아마도 여기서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울한 오후에 우리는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긴 그림자가 마치 우리가 짊어져야 할 죄를 고발하는 듯 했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부터 나는 이 비밀을 평생 마음속에 간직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견뎌내야 할 처벌이에요. 삼십 년 전에 우연한 선택 저는 기억합니다. 삼십 년 전 어떤 결정이 우연히 이런 끔찍한 결과를 초래했던 적이 있습니다. 무엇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는 두 가지 선택에 직면해 있습니다. 모든 진실을 말할 것인지 아니면 침묵을 지키고 가족의 기분이 점점 나빠지는 것을 지켜볼 것인지. 우리 가족 전원이 친척과 친구들 앞에서 결혼식장에 깔려 죽는 상황을 상상하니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남편이 울부짖는 모습, 아들이 무너져 내리는 모습, 그리고 손님들의 눈에 비친 공포. 이것이 매일 밤 나를 괴롭히는 악몽이에요. 마지막 준비 나는 결코 결혼식장에 들어갈 수 없을 거라는 걸 알고 있... 저는 항상 그들에게 최고의 것을 주려고 노력합니다. 매번 제가 기대했던 것 이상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그런 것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준석은 그들을 배웅하며 고통스러운 글을 썼다. 한때 내게 안도감을 주었던 그의 따뜻한 마음은 이제 내 영혼을 깊이 자르는 칼처럼 느껴졌다.
여기에 뭔가 이상한 게 있나요? 준석이 같은 친절하고 성인 같은 사람이 내게 끔찍한 진실을 숨기도록 강요했습니다. 아니요, 오늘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그저 테이블에 앉아 있었고 젓가락을 쥔 손은 떨렸습니다. 남편이 끓인 미역국 냄새는 아직도 느껴졌지만 한 스푼도 삼킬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텅 빈 마음으로 돌아다녔다. 그리고 그 순간이 왔습니다. 결혼 사진에는 두 부모님이 함께 서 있습니다. 그 장면은 완벽했지만 내 마음은 그렇지 않았어요. 수빈은 천사처럼 아름다운 하얀 드레스를 입고 나타났다. 준석은 밝게 웃으며 그의 눈은 그녀를 부드럽게 바라보았다. 그 광경을 보면 행복해야 했지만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나는 준석과 수빈이 완벽한 커플로 함께 있는 모습을 바라보았다. 반짝이는 불빛이 끊임없이 번쩍였고 즐거운 웃음소리가 곳곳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내 마음속에서는 모든 것이 끝없는 공허함뿐입니다. 준석이 돌아서서 내 어깨에 손을 얹으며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엄마, 오늘은 예쁘시네요. 그런데 조금 피곤해 보이네요. 그의 따뜻한 손은 나를 울고 싶게 만들었다. 저는 이 순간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었지만 깊은 마음속으로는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내 심장은 터질 때를 기다리는 폭탄과 같아요. 결혼식 전날 밤 나는 어둠 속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서울의 불빛은 지금의 내 마음처럼 어둡고 조용합니다. 내 손에 들린 휴대전화가 갑자기 무거워졌다. 나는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려고 했습니다. 마지막 한마디를 말하려고 했지만 손가락이 중간에 멈췄습니다. 시계가 자정을 알립니다. 열두 시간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리고 전화가 울렸어요. 저는 준석이에요. 그는 불렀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우리는 서로의 호흡 소리만 들었습니다. 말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은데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 사이의 거리는 공간이 아니라 시간입니다. 너무 늦었어요. 내일 육십삼 번 빌딩에서 다시 만나요. 그가 말했다. 전화를 끊었지만 그 말이 아직도 내 귀에 쟁쟁했습니다. 나는 방에서 나가서 소파에 앉았다. 조용한 방 안에서 준석의 목소리가 웅웅거리며 옆방에서 들려왔다. 내일 결혼하는데 왜 아직 안 자? 남편의 목소리가 가슴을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내 귀에 울렸습니다. 나는 한 모금 마시고 방금 떨어진 눈물을 닦았다. 음, 그냥 좀 긴장돼요. 나는 어조를 안정시키려고 노력하며 말했다. 하지만 깊은 마음속으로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내 걱정이나 두려움과는 상관없이 시계바늘은 계속 돌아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은 계속 흐르고 과거의 모든 축복도 함께 흘러갑니다. 오늘 아침이 마지막 날, 우리가 모든 것에 맞서야 하는 날입니다. 나는 거울을 보며 어머니의 미소를 완벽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자문해 보았습니다. 엄마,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 더 빛날 거예요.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내 얼굴에 면도날을 대며 말했다. 나는 거울 속에 나를 바라보았고 내 손이 더 이상 내 손이 아닌 것처럼 떨리는 것을 느꼈다. 너 정말 예쁘다, 수빈. 나는 붉은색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리고 아름다운 하얀 드레스를 입은 딸을 바라보았다. 수빈은 빗속을 걷는 천사처럼 밝게 웃었다. 아래쪽에서는 손님들의 중얼거림이 연회장의 분위기를 고조시켰다. 너희 둘이 너무 귀여워 보이네. 누군가가 쾌활하게 웃으며 말했다. 하지만 내 마음속에는 나를 기억하게 만드는 또 다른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삼십 년간 간직해온 비밀의 아픔은 날카로운 칼날처럼 가슴에 박힌다. 아들 준석이에게 계속 축복을 전하던 중에 그 말씀이 마치 칼날처럼 나를 찌르는 것 같았습니다. 행사가 끝나고 수빈은 준석의 손을 꽉 잡은 채 연회장에서 나왔다. 피아노 음악이 연주되었고 그들의 미소는 청중을 박수갈채로 가득 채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의 눈이 마주친 순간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 가운데는 수십 년간 지켜보아온 눈물도 있고 마치 한 번도 말해지지 않은 이별처럼. 그들이 키스하는 순간, 약속과 사랑으로 가득 찬 키스가 우리의 비극을 끝내는 순간이었습니다. 손님들은 환호했고 불꽃놀이가 터졌지만 그 밝은 빛 속에서 아무도 나와 그 사이에 묻힌 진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모두 끝났다.